네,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 화요일 중앙일보 일면 기사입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백만 원 준다면서 정부는 누굴 줄지도 못 정했다. 정부는 삼십 일 문재인 대통령 주재로 비상경제회의를 열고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가구에 사 인 가족 기준 백만 원의 긴급 재난지원금을 주기로 했다. 중앙정부 차원의 사상 첫 현금성 지원책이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벼랑 끝에 내몰린 민생 경제를 지원하겠다는 취지다. 일 인 가구에 대해선 사십만 원, 이 인 가구는 육십만 원, 삼 인 가구는 팔십만 원을 준다. 가구원 수가 사 인 이상이면 지급액은 백만 원이다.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 정부는 재원 마련을 위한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안 편성을 공식화했다. 문 대통령은 정부는 사월 총선 직후 국회에서 추경안이 통과되면 오월 중순 전에 지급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러나 야당인 미래통합당이 총선용 선심성 지원이라고 반발하고 있어 재난지원금이 총선 쟁점으로 떠오르는 양상이다. 더구나 정부는 지급 대상자의 구체적인 기준조차 제시하지 않아 혼란을 키우고 있다. 근로소득 외 금융, 연금 소득이 포함되는지, 자산을 소득으로 환산해 반영하는지 등이 정해지지 않았다. 이날 지원 대상 여부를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려는 사람들이 몰리면서 사이트가 마비되는 일도 벌어졌다. 복지부는 추후 구체적 기준을 발표할 예정이다. 중복 지원에 따른 형평성 문제도 불거졌다. 중앙정부가 주는 재난지원금을 받는 가구도 개별 지방자치단체가 주는 지원금을 추가로 받을 수 있다. 코로나 추경에 포함된 저소득층에 대한 소비 쿠폰도 중복 지급된다. 소득 수준이 비슷해도 거주지나 가구 구성원에 따라 지원 규모가 달라질 수 있는 셈이다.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내인 사 인 가-, 가구가 경기도 포천시에 거주하면 정부 지원금 백만 원을 더해 삼백만 원을 받는다. 경기도와 포천은 소득과 관계없이 지원금을 준다. 이와 달리 다른 시도의 경우 선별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아 정부 지원금만 받는 가구도 있다.
기존 추경사업에 포함된 지원도 재난지원금과 별도로 유지된다. 정부는 추경을 통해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와 같은 취약계층이나 소상공인, 아동수당 지급 대상자에 대해 소비 쿠폰을 지급하기로 했다. 이들은 재난지원금도 받을 수 있다. 예컨대 소득 하위 이십오 퍼센트 수준이면서 칠 세 미만 아이가 둘 있는 사 인 가구라면 추경에 따른 돌봄 쿠폰 팔십만 원과 저소득층 소비 쿠폰 백사십만 원을 재난지원금 백만 원과 함께 받을 수 있다. 모두 삼백이십만 원이다. 오정근 한국금융 아이씨티 융합학회장은 저소득층에게 보다 많은 혜택을 줄 수야 있겠지만 거주지에 따라 혜택이 크게 차이가 나는 건 형평성에 어긋난다며 전체 가구의 칠십 퍼센트에게 준다는 지원금을 상세한 기준 없이 발표하는 점도 이해하기 어렵다고 말했다. 정부는 중소기업, 소상공인, 영세 자영업자에 대한 사 대 보험료와 전기요금 부담도 덜어준다. 건강보험료의 경우 보험료 납부액 기준 하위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대해 삼월에서 오월분 보험료를 삼십 퍼센트 줄여준다. 하위 이십 퍼센트는 이미 올해 추경을 통해 삼 개월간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 주기로 했다. 삼십 인 미만 사업장과 일 인 자영업자, 방문 판매원 등 특수 형태 근로 종사자에 대해선 산재보험료 납입액 삼월에서 구월분을 삼십 퍼센트 깎아준다. 삼월에서 유월, 유월분의 경우 납기를 각각 삼 개월 미뤄준다. 국민연금의 경우 삼월에서 오월에 한해 납부 유예 기준을 완화한다. 고용보험도 삼십 인 미만 사업장이 원할 경우 삼월에서 오월 납부분을 삼 개월 뒤에 낼 수 있다. 정부는 사 대 보험 납부 유예 규모를 칠조 오천억 원, 감면은 구천억 원으로 추산했다. 취약계층에 대해선 사월에서 유월 전기요금 청구분에 대해 삼 개월간 납부 기한을 미뤄준다. 연말까지 분할 납부도 가능하다. 박형준 통합당 공동선대위원장은 총선을 의식해 일단 백만 원을 주고 그 뒤에 대책은 없다며 경제 살리기에 도움이 되는 대책이 아니다고 비판했다. 통합당은 이날 이백사십조 원 규모의 비상경제대책을 내놓았다. 이 중 사십조 원의 재원으로 경영 애로를 겪는 중소자영업자와 위탁계약직 근로자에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의 경영자금을 지원하고 건강보험료 감면, 전기료, 수도료 면제 등이 투입한다.
또 고용피해 재정지원금과 산재, 고용보험지원금 등에 백조 원을 투입하겠다고 밝혔다. 두 번째 기사입니다. 코로나가 라이프스타일, 의료, 교육, 국제관계 다 바꾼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세상을 바꾸고 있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나선 지구촌은 지금 가정, 일터, 사회, 국제 등 전 단계에서 변화를 체험하고 있다. 예상하지 못했던 강제 격리 속에 사회의 최소 단계인 가정이 더욱 중요해졌고 세계화는 코로나 장벽 속에 힘을 잃고 있다. 과거 사회적 덕목이었던 어울리기 대신 일상생활과 일터에선 원거리 시대가 더욱 익숙해졌다. 사람과의 대면 접촉을 피하면서 반려동물에 대한 밀착은 더욱 커질 가능성도 제기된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십팔 일 코로나십구 창궐이 가정, 의료, 교육, 정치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우리의 생각을 바꿀 것이라고 예고했다. 변화는 부부가 얼굴을 맞대고 있는 가족이 겪는 일상에서부터 시작되고 있다. 뉴욕타임스가 코로나 이혼과 코로나 베이비라는 신조어로 코로나십구가 불러온 가족의 위기이자 기회를 요약했다. 재택근무와 자가격리로 부부가 함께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면서 등장한 표현이다. 씨엔비씨는 코로나십구로 이혼율이 상승할 것이라는 변호사 업계 예상을 전했다. 영국 로펌인 리처드 넬슨의 하디프 딜런 변호사는 크리스마스 직후 이혼하고 싶다는 검색어가 이백삼십 퍼센트 늘었다는 한 결과를 인용하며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을 예상했다. 강제 격리를 먼저 경험했던 중국에선 이혼이 늘었다는 보도가 이미 나왔다. 코로나십구가 강타했던 중국 시안 베이링구에선 이달 초 평소엔 거의 없던 이혼 등기가 한꺼번에 열네 건 접수됐다. 중국 언론은 코로나십구로 부부가 한 달간 집에 틀어박혀 지내다 불화가 생겼기 때문이라고 평했다. 반대의 가능성을 예상하는 경우도 있다. 뉴욕타임스는 인도 현지 언론에 따르면 코로나십구로 콘돔과 피임기구 판매가 급증했다고 전했다. 이런 측면에서 코로나십구 사태는 천구백구십칠 년 국제통화기금 외환위기 때와 비슷하다는 지적도 나온다. 아이엠에프 위기로 해체된 가정이 있었던 반면 가족관계가 더욱 끈끈해지는 경우도 있어서다.
결혼의 양상도 변할 수 있다. 마음 맞는 이성을 선택한다는 영혼의 반려 모델에서 가족 중심 모델로 변화한다고 브레이드퍼드 월콕스 버지니아대 교수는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밝혔다. 결혼할 때 로맨틱한 관계도 중요하지만 자녀, 돈, 육아 등을 더욱 고려하게 될 것이라는 현실론과 맞닿아 있다. 해외여행을 당연하게 여겼던 시대도 저물고 있다. 이제 세계가 감염병 위험을 실감하고 있어서다. 강제 격리 경험으로 반려동물의 위상이 더 높아졌다는 평가도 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지구촌은 지금 거대한 온라인 교실을 실험 중이다. 유네스코에 따르면 전 세계 백육십오 개 국에서 학교가 폐쇄된 전 세계 학생의 팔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오억 명이 현재 학교 밖에 있고 반대로 교사 육천여만 명은 집안에 있다. 이 때문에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 교육당국이 온라인 교육에 나섰다. 온라인 교육은 코로나십구 이후에도 계속될 전망이다. 교실 교육을 온라인 교육으로 대체하는 경험을 해보며 향후 온라인 교육의 입지가 더욱 강화되리라는 관측이 나온다. 일부 전문가는 교실 내 교육과 온라인 원격 교육이 혼재하며 병행할 것으로 전망한다. 비영리 교육기구인 칸 아카데미의 최고 경영자인 세이칸은 더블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학생과 교사는 대면 교육과 재택학습 간 장벽을 깰 필요가 있다고 밝혔다. 의료도 원격의 시대다. 한꺼번에 환자가 몰리며 빚어지는 의료 붕괴를 최소화하고 지리적으론 동시다발로 발생하는 환자를 돌보는데 온라인 진료와 관리가 해결책이 될 수 있다. 미국 몬태나주의 관리센터에 있는 간호사가 워싱턴의 병원 집중치료실에 있는 환자 상태의 변화를 확인해 이를 의사에게 알릴 수 있다. 비영리 의료기관 프로비던스의 에이미 콤튼 필립스 박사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든 사례다. 에릭 슈밋 전 구글 회장은 원격, 인턴십 등에서도 새로운 시도가 이뤄질 것으로 전망했다. 코로나십구는 전 세계 리더십의 민낯을 드러냈다. 다른 나라들이 할 때는 입국 제한을 투박한 조치로 깎아내리다. 결국 뒤늦게 사실상 모든 외국인의 입국을 제한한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팬데믹이 아니다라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결국 입국 제한에 나서야 했다.
제러드 베이커 월스트리트 저널 편집장은 코로나십구 이후 세계화된 시스템에 결정된 변화가, 결정적 변화가 있을 것이라며 기업의 씨이오와 투자자들은 글로벌 공급체인 공급량의 축소를 고려할 것이고 국가들은 핵심 의료 장비 생산 설비를 상당량 외국에서 국내로 가져올 것이라고 내다봤다. 윌리엄 번즈 전 미 국무부 부장관은 중국의 부상과 미국의 우월함 소진 등 국제적 지적 변화의 폭풍은 더 심해질 것이라고 우려했다. 국가 간 벽을 무너뜨리자는 세계화 시대가 지고 국수주의자들의 목소리가 더욱 커질 것이라는 우려가 계속된다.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한 전염병 방역과 경제위기 극복을 위해서라도 국제협력은 더욱 필요해졌다. 김성한 고려대 국제대학원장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한국을 포함한 지이십가 나섰듯이 이번엔 지역적 대표성을 지이십 이상으로 더 확대해 글로벌 팬데믹을 극복할 협력체제를 만들어야 한다고 밝혔다.